어. 페아이디인가? 아, 실력이에요? 아니, 나 전독 봐봐. 한시 90승 302패. 그 테란. 거의 이기기 힘든. 아, 어웨이만 해서 패가 많다. 아, 고수시겠네, 그러면은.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독고다이 멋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웨이만 한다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스타판에 썩은 물이 많다고. 전 어웨이, 영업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그래서 님이 패가 오지게 많은 거예요.
전투가 날 부른다.
예, 아, 영업해야죠, 형님.
전투가 날 부른다.
예.
이샤투,
저 형님이 알고 봤더니 대기업 사장님일지 어떻게 합니까?
이샤투.
예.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영업해야지. 마박이 반갑고.
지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laughs>
지하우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하시의 뜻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기가 자기 드론 때려가지고 한 마리 그냥 꽁으로 잡았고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둔을 위하여.
원래 못 잡는 건데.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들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예, 일단 찔러보는 거죠, 형님.
가오가라.
예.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일단 나를 진짜로 모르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전투가 나를 부른다.
팀플 하는데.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 그 제가 준우라는 친구랑 자주 가는 PC방이 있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이샤투.
근데 그 PC방에 한 30대로 돼 보이는 형님 있는데, 30대 한 중반에서 한 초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한 33, 4?
지하우스.
돼 보이는 형님 있는데, 맨날 3대3 헌터 늑대 하더라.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그 PC방 가면 있더라.
이샤투.
근데 내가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 나 아냐고. 네, 내 얼굴을 보고도 모르는 거 보면 모르지 않나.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방송 이제 오래 보면 내 얼굴 보면 알아야 되는데, 모르는 것 같아.
지하우스. 가시의 뜻을 받들어.
할매형 안녕하세요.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일단은 아프리카를 아예 모르는 형님들은 저를 거의 몰라요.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들을 위하여.
근데 이제 나이 많으신 형님들은 아프리카 안 봐.
지하우스.
귀찮아서. 근데 유튜브는 보더라.
이샤투.
근데 유튜브는 더디 형이 구독자가 많고 거의 더디 형 방송으로 많이 몰려요.
가오가라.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왜냐면 더디 형이 5,000명이라서 나는 유튜브 별로 구독자가 없어.
이샤투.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거의 한 5배 정도 차이 나서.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러니까 이제 스타팀플 치면은 내가 안 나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 구독자가 훨씬 많은 더디 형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내 거를 들어오기가 힘들어.
이샤투.
그냥 스틱이라고 쳐야지 뜨기 때문에 스타팀플이라 치면 안 나와, 내 건.
전투가 나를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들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빼자, 빼자. 잘못 싸운 것 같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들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제가 요즘 명경기 같은 거 많이 올리면은 그거 뭐야 보고 많이 오더라, 사람들.
지하우스.
내가 돌아왔다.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용이 나를 인도하리라. 아시의 뜻을 받들어.
근데 확실한 거는, 유튜브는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 왜냐면 다운로드 안 해도 되잖아. 근데 이게 아프리카는 다운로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안 보는 거고, 아프리카는 다운로드를 안 해도, 유튜브는 다운로드 안 해도 원래 거기에 있어서, 그 뭐야, 휴대폰이 있기 때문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니, 이겼어. 편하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야, 잠깐, 오버로드 벌써 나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Overlord죠? 근데 Overlord 생각보다 빠르다, 야. 속업까지 했네. 센스 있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이번 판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 아시죠, 형님들? 이런 판 지면 이제 민망해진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판 지잖아? 그러면은 뭐 BJ 스틱이가 어쩌고 저쩌고 하고 말 나오기 때문에, 예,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나 바로 했나? 바로 안 돼.
기다렸노라, 기다렸노라. 뭔가 내마 좋다.
오, 이걸 찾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카로워.
뭔가
이제 뮤탈 나오겠다.
연구
근데 한시 생각보다 잘하는데? 심시티도 할 줄 알고? 이게 좀 약간 전적에 비해 진짜 잘하는데?
말을 마라.
90승 300패 치고는 좀 알고 봤더니 시청자 아니야? 와, 생각보다 진짜 잘하는데? 아니 전적에 비해 심시티도 깔끔하고 터렛 데뷔도 해놓고 시청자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깔끔한데? 심시티랑 이런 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만 그렇게 생각합니까? 근데 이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부러 알면서 모르는 척 하면서 따라와가지고 그런 사람 같은데. 앞마당도 먹고. 아, 내가 볼 때 이거 시청자다. 방업도 찍었네. 시청자야. 아, 이거 내가 눈치가 몇 단인데 하는 것만 봐도 알지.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솔직히 저전적에 난 처음에 서플 짓는 거 딱 볼 때부터 이 시청자야. 이 심시티랑 이렇게 깔끔하게 이게 안 돼, 이전적에. 90승 300패네. 그러니까 내가 페아이디라고 했으면 믿어, 그러니까 그래도 원래 잘하는 사람인데, 저렇게 하는가 보다 할 수 있는데, 실력이라 했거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앞마당까지 먹고, 일단 상대가 다크템플러라 방업을 찍어놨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드라 두 개는 일부러 여기다 가둔 거예요. 좀 이따 나중에 드라 보면 대비할 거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한다면 내 생각은
예. 다 대처를 해야 돼.
내 생각은
언제 어떻게 피드백 딱 쓰고 잡아주고.
길이 정의다.
근데 나 혼자 나가면 좀 많긴 많다, 애들도 병력이.
제라 원한다면 말하라. 길이 정의다.
아니, 일부러 마의 개발을 해놨는데 그걸 안 했네, 상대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내가 아직 손이 안 풀려가지고 그게 안 되네. 센터 싸움하면서 생산이 안 되네. 자, 아직 손이 안 풀렸어. 4, 5, 6, 7, 8, 9, 0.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하이템플러 피드백? 피드백이 은근 꿀잼이네. 어디 갔어? 아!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만화가 없었나 보네.
구름에 의하다.
박사님 반갑습니다.
카살베 템플라.
이제 들어 나오고 포토를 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카살베 템플라.
아, 한시는 시청자야. 저 전적에 저런 플레이가 안 나와. 예. 그냥 딱 하는 것만 봐도 시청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름에 의하다. 구름에 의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뭐가 자꾸 쓸리더라.
구름에 의하다. 카살베 템플라.
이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No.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어디로 도망갔을까, 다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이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사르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의한 날 활용해라. 그대의 생각은 록타이 사칼라타스.
업그레이드
날 활용해라.
내 생각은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씨, 초록색 물량 왜 이렇게 잘 나와.
카사르 템플라. 구름에 의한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근데 노랑도 여기 견제하면 돈이 없을걸요 이제.
같은 생각. 내 생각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귀찮아서 12, 12 포로 안 박아놨는데 졸라 많네. 초록색. 초록색 업글도 좋나?
아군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내가 좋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가리되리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졌다고요? 뭐 진 건 아니고, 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겨야죠.
구름에 의한다.
업그레이드가 좋잖아. 내가 035이잖아. 견제도 많이 들어갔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렸노라. 뭔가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카살베 템플라리.
근데 물량은 많다. 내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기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나도 이제 슬슬 돈이 없긴 하다.
구름에 응하다. 제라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하. 구름에 응하다. 내 생각은 제라하. 제라하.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돌아왔다.
카살베 템플라리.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기타. 같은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길이 정해졌다. 기타. 그리 되리라. 구름에 응하다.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구름에 응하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패션 안 되겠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리 되리라. 그리 되리라.
멀티 깨고 11시 먹어야겠다.
길이 정해졌다.
이거 이기려면.
길이 정해졌다.
견제 한 번 더 넣어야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구름에 응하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러니까 흰색이 갑자기 급, 뭐 없네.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병력이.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 생각은 제라.
근데 상대도 내가 견제 안 했으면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병력이 별로, 아, 병력이 많았을 텐데 견제해가지고 가난할 텐데.
내 생각은
상대 돈이 없을 텐데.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러니까 테란 형님이 물량 좀만 나와주면은 이길 것 같은데?
내 생각은
아, 나 11시 먹고 싶어.
구름에 응하라.
이거 넥서스부터 펴야 돼. 근데 이거 견제 안 했으면 졌을 것 같지 않아요, 형님들? 얘네 내가 저거도 한번 드론 다 털고, 6시 두 번 털고, 7시 아예 내 깨고 해가지고, 안 털었으면은 졌을 것 같아. 아, 왜냐면 생각보다, 저기 뭐야, 물량이 잘 나오네.
구름에 응하라.
씨. 아, 나는, 우리가 그냥 이긴 줄 알았는데, 갑자기 센터 밀려가지고, 지는 줄 알았네, 씨. 그리고 갑자기 급격하게 병력이 안 나와, 한시 형님. 돈이 없나봐. 메카로 전환을 하긴 했는데, 급 병력이 안 나오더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셔틀 하나 뽑고 남은 자원은 다 견제로 돌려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그것도 그랬네요. 탱크 드랍해가지고 여기다 두 개만 놨어도 6시 물량이 안 나왔겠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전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대 생각은
초록도 다시 넥서스 피긴 폈을 거야, 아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GG. 와, 근데 위험했다, 그래도.
원하는 바를 말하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5시에 두라는 게 여기에 둬서 견제를 해라 진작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6시 앞마당을. 그런 말이죠. 예. 예, 견제를 하라 이거야. 근데 내가 만약에 7시 넥서스 안 깼으면은 졌을 것 같아.
카산드 템플라.
6시 견제랑. 6시도 프로반 두 부대 털어가지고 돈이 없었을 거야.